자, 천명무연으로 다시 나와서 바로 옆으로 들어가 주시면 여기가 바로 패주의 밀실입니다. 한두번 가보면 여기 잘 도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 서린도 우리 맨날 뚜까 패잖아. 한 3초 뚜까 패나? 예, 뚜까 패잖아요. 그니까 여기도 뭐 마음이 편하죠. 자, 이 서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잡냐 하면요, 서린을 타격하고 있으면은 서린이 누군가를 주시합니다. 예, 발바닥에 징을 찍어주는데 그 징이 찍으면 벽 쪽으로 붙어주셔야 돼요. 예, 그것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는 뭐 딜이 세서 그것도 볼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쫄라오기 전에 죽을 것 같은 팟입니다. 여러분, 이런 팟은 드뭅니다. 예, 아까 제가 <laughs> 말씀드렸듯이 발 밑에 징이 찍히면 벽 쪽으로 붙어서 쫄 나오는 거 잡아주셔야 되는데, 아, 이러려면 안 되는데, 이거 일주일에 한 번밖에 돌 수 없는 던전이라서 영상도 못 찍거든요? 예, 영상도 못 찍는데, 자, <laughs> 뭐 여성패 일단 바로 끝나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경북이라서 그러는 경향도 있습니다. 예, 경북지색 서버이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고스펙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국지색이라 이게 빨리빨리 클리어되는데 일반 파티 가시면 패턴 다 보실 거예요. 제가 요번에 이벤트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난이랑 옷 주는 이벤트, 그거 하려고 제 주술사를 서버에 보냈어요. 신서버에 보냈는데, 이벤트 서버에 보냈는데, 이벤트 서버에 가니까 개판이더라고요. 진짜 강신을 그렇게 주고 있는데 보스가 안 죽어. 네, 여기 두 명씩 서달라고 지금 저희 파장님께서 말씀을 하는데, 이 두 명씩 서달라는 게 이 원을 말하는 겁니다. 예, 이 칸 나눠져 있죠. 자, 구체맞게만 신경 써주세요. 자, 이게 뭔지는 하면서 진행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는 뭐 저희는 원거리이기 때문에 원거리는 원거리 딜만 잘하시면 되는 거죠. 그쵸? 예, 원거리는 원거리 딜을 열심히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저 또 필살콜 안 돌았는데 채웠네요. 강박을 채워버렸네요. 이런 트롤짓만 안 하시면 됩니다. 예. 어이구, 붙어주고요. 바로 후방으로 빠져줍니다. 후방 이동으로 바로 빠져주고요. 그리고 냉기구체가 나오면은, 자, 구체를 이렇게 튕겨줍니다. 그러면 제 머리 위에 이렇게 징이 뜨죠. 자, 화기구체가 빛을 뿜어냅니다. 자, 화기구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냉기꽃이 피어납니다. 근데 제 머리 위에는 냉기꽃이 있죠. 이러면은 저는 꽃을 안 먹습니다. 예, 딜하는 타이밍이고요. 뒤에 보시면은 화염꽃이, 저기 냉기꽃이 있죠. 저렇게 냉기꽃이 있는 거를 아까 화염 두 번째 불꽃 구체를 터치신 분들이 밟아주셔서 없애주셔야 됩니다. 자, 꽃을 흡수합니다. 자, 뭐 이런 것만 잘해주시면은 충분히 수라왕 깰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수랑은 합격기 같은 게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예, 폭발 사격도 편하게 딜용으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랑이 흑공하죠? 흑공을 당하고요. 바로 뒤로 빠져줍니다. 자, 화기구체인데 전 이미 냉기가 있기 때문에 안 먹고요. 자, 지휘 한번 드리면서 강신불가 풀어줍니다. 이번에 아마 냉기꽃이 피어나겠죠? 자, 냉기구체 튕겨주고요. 자, 화염꽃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자, 화염꽃 어디에 피어나는 걸까요? 자, 이렇게 꽃 먹어줍니다. 꽃 먹어주면 돼요. 자, 그리고 꽃 흡수하죠? 예, 자신 머리 위에 뜨는 징표색과 반대되는 색의 꽃을 먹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 머리 위에 징 생기는 방법은 날라오는 구체를 반격을 통해서 튕겨내주시면 자신 머리 위에 징이 생기게 됩니다. 패턴은 똑같아요. 예, 딜을 하다 원거리에서 딜을 하고 있다 보면은 이렇게 강제공을 하는데 강제공 당하면서 일어나지고 뒤로 빼주면서 구체가 생성되면은 구체한테 가서 막기! 오! 막기! 이렇게 <laughs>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살려드릴게요. 아! 에구. 자, 어쨌든 끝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예, 보스 패턴은 튕겨내기 해주시고, 그리고 자기 색깔과 반대되는 꽃 나오면 꽃 먹어주시고, 이것만 해주시면, 예, 패주의 밀실도 어렵지 않게 클리어할 수 있겠죠? 자, 그러다면 이 어트랙션 퀘스트 받아주시고요. 뭐 저는 강호일 위협하는 것까지 깼네요. 아유, 좋아요. 자, 천도까지 들어오면서 천도 15,000개와, 예, 깃털이 무려 48개죠? 예, 하지만 그건 걱정할 게 없어요.
잘못된 물품입니다.
자, 수량 나누기 한 개만 나눠서 어디더라 정말 깃털.
총막이 털로 이렇게 팍팍 까주면 총막이 털이 50개가 됩니다. 자, 이것으로 일단 총막이 털 50개와 15,000개가 의미하는 거는 뭐 고수분들이라면 잘 아실 것 같고요. 아! 실화요? 도전보상 깬 거 아, 좀 머리가 좀 아픈데 어쨌든 자, 뭐 천도 15,000개, 총막이털 50개가 의미하는 바가 뭔지는 여러분들이 잘 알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그 실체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성패 탐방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